투명한 젤리에다가 A사도 쏴보고 B사도 쏴보고 이렇게 젤리에 잡히는 게 보이거든요. 톡톡톡 잡히는 게 보이는데 진짜 균일하게 잘 나옵니다. 제가 그걸 눈으로 확인하고 좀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기도 해요.
오늘의 나닥은 우리다!
우리다. 피부를 디자인하는 이승윤 원장.
고웅진 원장.
최원혁 원장입니다. 아일랜드 출신의 극작가죠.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명언을 남겼다고 합니다. 나이 드는 게 비극적인 이유는 우리가 사실은 젊기 때문이다 랍니다.
이제 막 사십 대 들어가니까 아저씨라는 거를 <laughs> 부정할 수 없는 단계가 오더라고요.
확실히 거울 보면 아, 여기 왜 이러지? 여기 왜 이러지? 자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볼 때마다 새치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아, 염색을 빨리 할게요. <laughs>
이제 현대의학이 점점 발전하고 좋은 기계들이 갈수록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얼굴의 나이를 속이는 초음파 리프팅, 울쎄라와 리프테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리프팅 레이저가 워낙 종류가 많잖아요.
크게 이제 얘기하면 초음파, 고주파, 레이저. 보통 탄력 줄 때는 레이저보다는 초음파, 고주파를 많이 사용하고, 초음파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우리가 돋보기로 빛을 모아서 종이 태우는 실험하듯이 초음파를 한 점에 모아주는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열을 강하게 집중시켜주는 거고요. 고주파 레이저는 넓은 층에 골고루 열을 강한 난로처럼 쭉 넣어준다.
초음파는 조금 깊이가 조금 깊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지방을 빼는 목적으로는 초음파가 조금 더 맞다고 보고요. 고주파는 지방은 많진 않은데 피부가 얇고 뭔가 쪼글쪼글해서 피부 자체에 탄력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주파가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.
심부볼이랑 팔자 위가 피부가 내려온다. 초음파를 가지고 약간 당겨주는 거, 피부를 조여주는 거, 고주파로 이렇게 잡아주는 경우 저는 그렇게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초음파 레이저의 종류로는 리프테라, 더블로, 울트라포머, 슈링크, 울쎄라. 고주파 레이저는 인모드, 올리지오, 써마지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오늘의 주제는 울쎄라랑 리프테라잖아요.
그러니까 두 가지 다 초음파 계열인데요. 울쎄라에서 우리가 화면을 보면서 어디 층에 들어가는지 확실하게 보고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확실하게 있고요. 그리고 조금 세게 들어가는 느낌이고, 리프테라는 그 에너지를 잘게 잘게 쪼개서 분산해서 보내기 때문에 울쎄라보다는 통증도 조금 덜하고 이런 데 팔자라던가 뭐 코라던가 그 주변 쪽으로 좀 구석구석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.
맞아보셨나요?
어, 좀 많이 합니다. 확실히 리프테라가 덜 아프죠.
효과가 더 좋은 레이저는
제가 하는 레이저.
누가 하느냐? <laughs>
궁금해가지고 혼자 병원에서 실험을 좀 했는데 투명한 젤리에다가 울쎄라도 쏴보고 A사도 쏴보고 B사도 쏴보고 리프테라도 쏴봤거든요. 이렇게 젤리에 잡히는 게 보이거든요. 톡톡톡 잡히는 게 보이는데 울쎄라가 진짜 균일하게 잘 나옵니다. 나머지 국내 이제 다른 유수의 제품들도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리프테라가 저는 진짜 괜찮았어요. 제가 그걸 눈으로 확인하고 좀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기도 해요.
좀 리프테라 투가 나온 이후로 더 좀 만족도가 좀 높아진 것 같아요. 예전보다 좀 샷이 굉장히 좀 탄탄하게 들어간다? 균일하게 그냥 쫙 짜여서 들어간다? 이쪽에 밀착시키기가 항상 어려웠어요. 예전에는 펜 타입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돌리면서 위로 당겨줄 때 여러모로 효과가 잘 나오더라고요.
가성비가 제일 좋은 레이저는 걸까요?
얼마나 세게 하는 것보다 샷수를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가 효과가 많이 비례하기 때문에 같은 삼백 샷 기준으로 친다면 한 두 배 정도 되나요? 그 정도 넘나요?
배가 훨씬 넘죠.
가성비적으로는 리프테라가 더 맞다고 보고요.
관리라는 건 지속성인데 한 번에 끝 이런 건 없거든요. 울쎄라를 보통 일 년에 한두 번 하잖아요. 울쎄라를 강하게 한번 하고 사이사이에 리프테라로 관리를 해주는 게 그게 가성비가 아닌가.
울쎄라 리프테라 중에 부작용에서 더 안전한 레이저는 어떤?
울쎄라는 초음파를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안전하다는 그런 것도 있고, 리프테라는 이렇게 에너지가 강하게 나가지 않다 보니까 그것만으로도 안전한 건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리프테라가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울쎄라를 많이 한 부위에 집중해도 되지만 에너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볼패임 같은 게 정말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리프테라로 샷수를 늘려서 좀 넓게 하면서 여기 좀 더 집중하면서 한다. 그렇게 하면 좀 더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시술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죠.
뭐 다 뭐 충분히 뭐 managing이 가능하실 건데 별로 경험이 없다 그러면 리프테라가 훨씬 좀 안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첫 시술이라면은 어떤 걸 더 추천하시나요?
그러니까 울쎄라가 정말 효과도 좋고 아주 좋은 레이저인데 어쩔 수 없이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. 리프테라 쪽이 훨씬 접근하기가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처음 하게 되면은 당연히 리프테라를 먼저 권할 것 같아요. 이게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울쎄라 한 번 하고 나서 아파가지고 더 이상 나 이제 리프팅 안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. 리프테라 하면은 그냥 많이 아프지 않으면서 효과를 느껴보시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.
또 반대로 얘기하면 강력한 울쎄라를 먼저 해서 체험을 해보고 아, 이렇게 좋은 거구나 라는 걸 느끼고 말씀드린 대로 섞어가면서 하거나 이런 것도 방법인데, 다만 사람 얼굴은 다 다르고 그분들의 예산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최적의 시술은 대화를 해보고 찾아 나가야겠죠.
효과를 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가장 좋은 거는 이제 꾸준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죠. 한 최소 육 개월, 일 년 정도는 지속이 되니까 주기적으로 좀 하시는 게 효과를 나중에 확 끌어올리는 데 되게 중요한 요점인 것 같고요. 고주파랑 같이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번 아플 때 같이 아프고 끝내고 그런 것도 저는 괜찮아서 저는 인모드랑도 좀 같이 많이 하는 편입니다.
너무 고민 마시고 저희가 알아서 해드리니까 한 달에 한 번은 오셔서 얼굴 뵈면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
울쎄라와 리프테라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좀 알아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오늘의 나닥
이승윤.
고웅진.
최원혁 원장이었습니다.